안녕하세요. 레아카페 매니저 김병태입니다. 오늘의 시간은 저희 카페 방문하셔서 카페라떼 아이스를 시킬 때, 카페라떼 아이스를 시킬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직원들이 바빠서, 제가 또 바빠서 얘기를 못하면 알려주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스 카페라떼를 맛있게 먹는 방법. 자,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아이스를 라떼를 만들 때요, 저희는 무조건 얼음을 먼저 담습니다. 네, 얼음을 먼저 담습니다. 이렇게 얼음을 보이시나요? 얼음을 반 정도 담았어 방법이 있고요. 자, 얼음을 가득 담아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얼음을 반만 넣느냐, 얼음을 가득 채워서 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틀려집니다. 얼음을 가득 채운 컵에 우유를 따라 보겠습니다. 얼음을 반만 한 컵에 우유를 따라 보겠습니다. 우유를 반 컵만 한 음료고요. 얼음을 가득 채웠던 음료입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얼음을 가득 채운 라떼입니다. 예, 커피 맛이 더 많이 나는 라떼가 됐습니다. 얼음을 반만 채웠던 커피 라떼는 얼음하고 우유 맛이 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진하게 드실 분, 연하게 드실 분, 얼음을 가득 넣어서 진하게 드실 분은 얼음을 가득 넣어서 드시고요. 얼음을 반만 넣어서 연하게 드실 분들은 얼음 반만 넣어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바빠서 우리 직원들이나 제가 말 못하면 얘기해 주세요. 고맙습니다.